네, 안녕하세요. 메이즈입니다. 자, 오늘 할 메이즈 튜토리얼 강좌는요, 약간 지루할 수는 있지만 좀 전문적인 용어가 좀 많이 등장할 거예요. 그래서 오늘 약간 좀 심도 있는 얘기를 좀 하려고 하는데, 오늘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릴 것을 간략히 요약해 드리자면 모바비 인코딩 세팅입니다. 인코딩이 뭐냐? 쉽게 말해서 프로그램 안에서 프로젝트 파일로 저장된 영상을 실제 영상 파일로 내보내는 작업을 인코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거는 좁은 의미에서 인코딩이고 넓은 의미에서 인코딩은 좀 다른데, 아무튼 이 정도로만 아셔도 문제는 없고, 모바비를 쓰시는 분들 중에 대부분은 이 내보내기 세팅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이 많을 겁니다. 그런데 이 세팅이 왜 중요하냐면요, 이 세팅이 잘못됐을 경우에는 어, 예를 들어 유튜브에서 처리 속도가 너무 느려진다든지 아니면 음질이나 영상 화질이 심하게 깨지는 그런 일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또는 음질이나 화질에 문제는 없더라도 영상 파일로 뽑아야 할 때 너무 오랜 시간이 걸리는 거죠. 그래서 나는 이제 십 분짜리 영상을 인코딩 하는데 삼십 분이 걸린다, 그런 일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거는 뭐 컴퓨터 사양에도 관계 있는 거니까 어쩔 수 없긴 하지만 이 세팅을 잘 하시면요, 이 내보내기 속도를 크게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화질도 챙길 수 있죠. 이 내보내기 세팅 같은 경우에는 어, 여러분이 영상 원본 화질에 따라서 다르게 적용돼야 하는데, 여기서 코덱이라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이 코덱이라는 걸 설명하기 전에 여러분이 동영상을 어떻게 이해하고 있는지부터 알 필요가 있는데요. 여러분은 동영상을 사진이 빠르게 촥 지나가면 동영상이 된다고 아시는 분이 많을 텐데 컴퓨터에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자, 이 풀에이치디 일구이공 곱하기 일공팔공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구이공, 일공팔공 기준으로 피엔지 파일로 사진을 저장했을 때 평균 파일 크기는 이 메가바이트 정도가 되는데, 이걸 삼십 프레임이라고 생각해 봅시다. 삼십 프레임은 일 초에 삼십 장이 지나가는 거고, 프레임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영상이 부드러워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더 많은 장면이 일 초 안에 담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십 프레임, 유튜브 기준이 삼십 프레임이거든요. 뭐 게임같이 부드러운 화면이 필요한 경우에는 육십 프레임으로 하는 경우도 있지만 삼십 프레임으로 했을 때 이 메가바이트 사진 한 장이 삼십 장이 들어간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 곱하기 삼십 해서 일 초에는 육십 메가바이트의 영상 크기를 가지게 됩니다. 그런데 이게 일 분이 된다고 생각해보죠. 그러면 육십 곱하기 육십이니까 삼천육백 메가바이트의 영상 크기가 되는데, 그러면 일 분짜리 영상 파일이 삼 점 육 기가의 저장 공간을 차지하게 되는 것입니다. 말이 안 되지 않나요? 그러면 십 분짜리 영상은 삼십육 기가가 된다는 말인데, 뭐 포케이, 팔케이 영상도 아니고 풀에이치디 영상이 십 분에 삼십육 기가가 된다는 것을 믿기 어려우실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진을 저장한 다음에 빠르게 넘기는 방식은 저장 공간을 너무나 많이 차지하기 때문에 과학자들은 그런 식으로 동영상을 촬영하게 설계해 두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코덱이라는 것에 대해 설명드릴 건데, 코덱은요, 쉽게 말해서 이 커다란 크기 영상 파일을 어떻게 압축할지 그것에 대해 나타내는 건데, 여러분이 아시면 되는 걸로는 bitrate와 해상도가 있습니다. 자, 비트레이트 같은 경우에는요, 제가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이 어, bitrate를 일만으로 설정했을 때고, 지금이 bitrate를 천으로 저장했을 때입니다. 제가 지금 가만히 있으면 영상이 괜찮지만 이렇게 조금이라도 움직이게 되면 영상이 아주 깨지는 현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자, 지금 다시 정상으로 되돌려 놨고요. 자, 이 bitrate가 코덱에서 하는 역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코덱은요, 영상에서 변화가 있는 부분만 저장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같이 제가 가만히 입만 움직이는 경우에는 움직임이 거의 없기 때문에 여기만 지금 파일을 저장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높은 bitrate가 필요하지 않지만 제가 이렇게 움직임을 크게 주는 순간 이만한 영역에 이제 bitrate를 할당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bitrate가 충분하지 않는 경우에는 영상이 깨지게 됩니다. 이걸 흔히 깍두기 현상이라고 하더군요. 아무튼 요약해드리자면 코덱은 영상에서 변하는 부분만 저장을 한다. 그리고 bitrate는 영상에서 변하는 부분에 데이터를 일 초에 얼마나 할당할지 나타내는 값입니다. 자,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셨으면 이제 bitrate에 대해서는 이해를 하셨을 거고, 이제 해상도라는 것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상도는 쉽게 말해서 거의 화질과 가깝다고 할 수가 있는데 화소라는 개념이랑 비슷해요. 풀에이치디 같은 경우에는 가로 천구백이십 픽셀, 세로로 천팔십 픽셀입니다. 그러니까 해상도가 높으면 이 화면이 더 잘게 나눠져서 표시가 되기 때문에 더 선명한 화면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bitrate와 해상도가 조화를 이루어야 되는데요. 이 bitrate와 해상도가 조화를 이루지 않으면 해상도는 높은데 화질은 심각하게 안 좋은 그런 현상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적당한 해상도에 적당한 bitrate를 할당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모바비에서 비트레이트 세팅, 해상도 세팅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러면 바로 올바른 내보내기 세팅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상도에 딱 맞는 bitrate를 찾기가 어렵기 때문에 유튜브에서는 가이드라인을 만들어 놨는데요. 제가 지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유튜브에서는 권장 설정을 만들어 놨습니다. 제가 추가 설명에 링크를 달아둘 테니까 여기서 참고를 하시도록 하시고요. 자, 지금부터 제가 세팅을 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영상을 보시면요, 파일 정보를 누르면요, 이렇게 정보가 뜨게 되는데, 자, 파일 형식 엠피포, 코덱, 아까 전에 말했죠, 압축 방식이라고. 그리고 너비 높이, 이게 해상도입니다. 몇 픽셀 곱하기 몇 픽셀이니까 화소예요, 쉽게 말해서. 그리고 프레임 속도 이십구 점 팔, 이거 삼십 프레임이죠. 그리고 비트 속도, bitrate입니다. 만 킬로비피에스로 설정되어 있고요. 코덱은 에이에이씨 뭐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는데, 이 영상 원본에서 중요한 거는 이 해상도입니다. 이 해상도가 일구이공 곱하기 일공팔공이니까 천팔십 피죠. 자, 이렇게 천팔십 피로 녹화를 많이 하실 텐데 이때는 세팅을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내보내기 누르시고요. 제목 알아서 하시고 여기 엠피포로 설정되어 있는지 확인하세요. 엠피포 기본이죠. 자, 그 다음에 고급을 누르세요. 보통 이렇게 설정해서 내보내기 하실 텐데 이러면 영상이 많이 깨지게 될 겁니다. 또는 인코딩이 굉장히 오래 걸리는 문제도 있고요. 자, 고급을 눌러보겠습니다.
자, 고급을 눌러보면요, 이렇게 많은 항목들이 있는데 비디오 코덱은 에이치 닷 이육사 그대로 해주세요. 이게 언제 에이치 닷 이육오가 생긴 건지 모르겠는데 에이치 닷 이육사보다 에이치 닷 이육오가 일반적으로 화질이 더 좋습니다. 하지만 유튜브에서는 에이치 닷 이육사 사용을 권장하는데요. 왜냐하면 에이치 닷 이육오는 컴퓨터가 상당히 좋아야 처리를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이렇게 에이치 닷 이육사 쓰시고 해상도는 그대로 놔둬주세요. 원래 천팔십 피인 영상이었다면 일구이공 곱하기 일공팔공 그대로 놔두시면 되고, 프레임 속도는 이십구 점 구칠도 뭐 문제는 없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삼십으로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원본 영상이 육십 프레임이었으면 여기서 육십으로 설정을 하시면 되고요. 전 삼십으로 할게요. 원본이 삼십 프레임이었으니까. 자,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여기 보시면 비트 전송률, bitrate가 브이비알로 설정되어 있는데 이거는 Variable Bitrate라고, 영상의 움직임이 심할 때는 bitrate를 늘리고 영상의 움직임이 없다고 판단될 때는 bitrate를 낮추는 방식으로 용량을 절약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어차피 컴퓨터에 저장할 것도 아니고 어차피 유튜브에 영상을 올릴 거잖아요. 브이비알 필요 없습니다. 왜 필요 없냐면 영상에서 얘네가 움직임이 많은지 아닌지 그걸 판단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영상이 처리되는 시간도 더 길어지고요. 이 bitrate가 늘어났다 줄었다 하면서 오히려 화질이 더 안 좋아집니다. 그러니까 이 브이비알 방식 같은 경우에는 저장 공간을 좀 더 절약할 수 있다는 것 외에는 장점이 없습니다. 저희는요, 여기서 사용자 지정을 할 겁니다. 사용자 지정을 클릭하시면 CBR 모드가 됩니다. 쉽게 말해서 이 bitrate가 변하지 않는 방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영상이 항상 일정한 bitrate로 저장이 되게 됩니다. 자, 천팔십 피 삼십 프레임 기준으로 만으로 설정해 주세요. 만으로요. 자, 만약 프레임 속도가 육십 프레임이었으면요, bitrate를 만 오천 해주시고요. 만약에 영상 원본이 천팔십 피가 아니라 천사백사십 피 또는 포케이 이천백육십 피로 돼 있으면 어, 그것도 또 다르게 bitrate 설정해야 되는데 이오육공 일사사공 그것도 많이 쓰는 해상도인데 큐에이치디예요. 큐에이치디. 자, 이렇게 큐에이치디로 저장했으면 삼십 프레임 기준으로 bitrate를 이만을 주셔야 되고요. 육십 프레임 같은 경우에는 bitrate를 이만 오천까지 올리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 포케이. 어, 포케이는 이제 컴퓨터가 안 좋으면 상당히 인코딩이 오래 걸릴 텐데 아무튼 포케이로 저장을 한다고 칩시다. 삼팔사공 이일육공, 이게 유튜브에서 지원하는 유에이치디 포케이 해상도예요. 이렇게 저장을 했을 때는 삼십 프레임 기준으로 사만 오천, 사만 오천으로 하셔야 되고 육십 프레임인 경우에는 칠만으로 하셔야 됩니다. 어, 엄청 올라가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엄청 올라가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포케이 영상은 아직까지 좀 시기상조라고 생각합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설정을 하시면 되고, 저 같은 경우에는 천구백이십 곱하기 천팔십에 영상 원본이 삼십 프레임이었으니까 만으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이 이상 여러분이 bitrate 올린다고 해도 유튜브가 그 이상의 bitrate를 지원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게 딱 최적의 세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속도도 살리고 영상 화질도 살리는 최적의 방법이죠. 자, 그 다음에 오디오 같은 경우에는 원본에 따라서 다르게 해주면 되는데 그냥 일반적으로 사만 팔천을 선택하시면 돼요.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면 사만 팔천으로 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내보내기를 하시면 되고요.
아무튼 오늘 뭐 내용은 별로 없는데 이론적인 것을 얘기하다 보니까 좀 오래 걸린 것 같네요. 그리고 질문하신 분들 중에서 모바비에 영상을 넣었더니 소리만 나고 영상이 재생이 안 된다, 왜 그런 거냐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는 모바비 버그가 아니고요, 모바비가 지원하지 않는 코덱으로 저장되었을 때 일어나는 일입니다. 아마 요즘 핸드폰은 에이치 닷 이육오 최신 코덱을 쓰기 때문에 이 모바비랑 호환성이 좀 안 좋을 수도 있습니다. 정확히 알아봐야겠어요. 모바비가 에이치 닷 이육오를 지원하는지 안 하는지. 제가 업데이트 로그에서 지원이 빠진 걸 봤거든요. 내보내기는 에이치 닷 이육오로 되는데 영상을 넣, 넣는 게 에이치 닷 이육오가 안 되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런 경우에는요, 영상을 한 번 더 인코딩을 해서 에이치 닷 이육오로 찍힌 영상을 에이치 닷 이육사로 바꿔주셔야 되는데, 저는 비디오 수트를 쓰고 있어가지고 이 비디오 변환이란 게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영상 파일이 코덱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다가 이제 영상 파일을 넣고 그 다음에 에이치 닷 이육사 요걸 선택해가지고 이렇게 자질구레한 세팅도 해주셔야 되고요. 뭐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해주셔야 되고요. 아무튼 요 모바비 비디오 슈트가 있는 경우에는 에이치 닷 이육오 영상을 에이치 닷 이육사로 여기서 바꿔주시면 됩니다. 이 영상 넣고 변환 요거 클릭해주시면 변환이 되고요. 만약 비디오 수트를 구매하지 않고 모바비 비디오 에디터만 구매하신 경우에는 이런 샤나 인코더 이런 거 좋습니다. 이렇게 설정을 해주시고 여기 파일 넣고 인코딩 시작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 인코딩이 좀 느리다 싶으면 환경 설정에서 하드웨어 decoding, 엔비디아 CUDA 이걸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아, 내용이 너무 기네요. 아무튼 이렇게 인코더 프로그램을 통해서 에이치 닷 이육오로 저장된 영상을 에이치 닷 이육사로 모바비에 넣어주시면 정상적으로 영상이 불러와지고요. 그래서 이렇게 세팅을 잘 하시면 화질과 영상 처리 속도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을 수 있다는 얘기를 전해드렸습니다. 네, 이렇게 영상에 대한 이론을 어, 얘기를 해드렸는데 솔직히 지루하지 않으셨을까 좀 걱정이 됩니다. 아, 제가 들어도 좀 지루했거든요. 이런 어려운 개념을 남들한테 쉽게 전한다는 게 어, 쉽지가 않네요. 중간중간 생략된 내용도 많고 아닙니다. 아무튼 난 이게 뭔 소리인지 몰라 하시는 분들은 그냥 영상 보고 똑같이 세팅해 주시면 됩니다. 다만 해상도에 따라 bitrate를 다르게 할당해 주셔야 돼요. 제가 영상의 자막으로 해상도에 따라서 비트레이트 어떻게 해야 되는지 넣어놨으니까 자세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에도 유익한 강좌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메이즈.